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아침에 한 마리 벗겨주고 삼 호대라서 이게 되겠나? 자, 한 마리 잡으면은 온 가족 회식 다 됩니다. 자, 목줄 십이 호 세팅해 줬습니다. 삼 호대 십이 호가 이래 바란스가 안 맞는 겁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자, 요건 떼었네. 얼추 묶겠습니다. 자, 화이팅 하시고. 사모님은 지금 멀미를 살짝 하셔갖고 잠시 누워 계십니다. 삼 호대라서 크기 감흥이 잘 안 옵니다. 삼 호대 약하다 하지. 약합니다, 이게. 자, 견딜 수 있습니다. 우수한 내공으로 하면 됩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올 때는 최소한 오 대 이상 들고 오세요. 자, 뭐 없으면 미리 말씀을 하세요, 나한테. 비싼 돈 주고 사지 말고 가면 내가 준비를 해 놓습니다. 또 내리면서 또 감고. 자, 허리 힘이 약하니까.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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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에헤이. 고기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에헤이, 참네. 자, 니를 잡으세요. 전국인 조사님상 멋진 영상 하나 보여주십니다. 삼 호대가 안 된다고. 자, 낚싯대가 내 동가리가 나쁘십니다. 그래, 뭐, 폐기 처분 하셔야 되겠다, 보니. 자, 다시 세팅 들어갑시다. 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발 도리대가 물에 들어갈 때까지 가면 보세요. 속도가 늦어요, 지금. 오늘 초장식 하기 힘들겠다, 내가 봤을 때는. 이거 힘있게 하세요, 힘있게. 바짝 들고. 오늘 빅 사이즈는 경험 없는 분이 대부분입니다. 자, 이렇게 힘함 쓰고 나면 손 떨립니다. 자, 팔자, 팔자, 팔자. 알부실은 아니고. 자, 알부실은 아닙니다. 이거 알부실하면, 예, 섭섭하게 생각합니다. 푸시고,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장사장님. 어저께도 이용하시고, 오늘도 이용하십니다. 자, 어제 매다. 자, 아침에 또 방어 한 마리 잡으시고. 자, 구자. 예, 구자. 구자는 조금 안 될 것 같고. 예, 축하드립니다. 예, 구자는 안 될 것 같고, 한 팔십오 정도. 예. 자, 한 마리 땡깁니다. 자, 한 분이서 계속 잡으네요. 예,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아직까지 메다급 못 잡았습니다. 예, 사장님 먼저 요거 잡아내면 세 마리째입니다. 터져붙다. 아이가, 참네. 땡깁니다. 바짝 들고 내리면서 싹 감아보세요. 바짝 들어보세요. 십이 호줄 잘 안 터집니다. 제법 뿌대기 한다. 예, 조금씩이라도 감아 올려야 됩니다. 힘들지? 에이. 한 마리 잡으면 손가락 손 떨립니다. 어, 제법 시간 걸립니다, 이거. 자, 고기 살짝 보입니다. 조수고무 한 십 센티미터까지만 감으세요. 자, 바짝 들고 구자는 되겠습니다. 하나 더 감았네. 구자, 예, 푸시고, 예, 축하드립니다.
야, 우리 사모님 한 마리 땡깁니다. 오늘 사모님 두 분 오시는데, 자, 당찬 손맛을 보고 싶다 하시는데, 그래, 당차지. 당찬 손맛입니다, 이게. 자, 바수기 없기. 예, 사장님, 사모님이 혼자서 버겁다. 옆에 좀 대 좀 잡아주시지. 할 수 있겠습니까? 할 수 있으면, 예, 대단하십니다. 자, 할 수 있답니다. 자, 낚싯대를 이 선장이 가지고 있는 대를 드렸습니다. 사모대를 가져오셔가지고, 약해가지고. 자, 낚싯대가 약하면은 아침부터 얘기를 하세요. 그럼 선장이 다 바꿔줍니다. 예, 낚싯대 천하장사대입니다. 이거 지금 네 대 불났는데, 네 대 지금 보내놨습니다. 잘하고 계신 겁니다. 아주 이, 저 낚시를 해보셨는데, 보니까. 예. 예, 예. 꽁지머리 선장님, 해우 선장님 아닙니까? 네. 내가 저 좋아하는 형님입니다.
뭐, 더 땡기면 안 끊어져요?
안 끊어집니다. 낚싯줄을 믿으세요. 낚싯대도 믿고. 자, 바짝 들고! 잘하고 있는 겁니다. 안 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돼, 돼, 돼. 예. 아이고, 또 박살내. 자, 공도 나가보고.
어떡해. 도망갔죠?
자, 오늘도 대부시리 많이 잡았어요. 근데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살려야 되니까 튀기 수가 없습니다. 그래, 사진 찍습니다. 동영 촬영 여기서 합니다. 자, 빅토리호 흘림조황입니다. 여기, 요쪽에 대부시리 다섯 마리, 대부시리입니다. 이거 다섯 마리 있고, 그 다음에 요쪽에 뭐 대부시리도 있고 중부시리도 있고, 요거 일곱 마리, 여덟 마리. 어, 좀 전에 촬영이 잘 안 됐어요. 내 폰이 아니라서 내 폰 배터리 다 돼가지고. 자, 그렇게 그렇게 잡았습니다.